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원래 포교원장 스님 법문인데, 포교원장 스님께서 갑자기 급한 일이 생기셔가지고 제가 대타로 했습니다. 좀 실망하셨죠? <laughs> 오늘은 이제 금강경 얘기를 한번 해드리고자 합니다. 금강경 안에 육바라밀 실천, 대승불교의 육바라밀 실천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 나와요. 보시바라밀, 그 다음에 인욕바라밀, 그 다음에 반야바라밀, 이렇게 나오죠? 금강경에 그 세 바라밀을 나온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보시바라밀. 보시바라밀은 우리가 베풀어서 공덕을 짓는 것도 있지만은 그보다 더 큰 게 있습니다. 뭐냐? 바로 내 마음속에 욕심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번뇌, 망상, 모든 욕구, 이거 다 욕심에서 나와요. 그 욕심이 중생이 되고, 욕심이 여러 가지 안 좋은 것이 되고, 욕심 때문에 우리가 저 교도소도 가고, 욕심 때문에 오히려 편히 살 것도 힘들게 살게 되고, 그 욕심이 중생의 원동력이 되는 것이 바로 욕심이에요. 그 욕심을 끊어버려야 되는데, 욕심을 끊는데 어떻게 끊어야 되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바라밀 중에서도 제일 먼저 나왔고, 금강경에서도 이 보시에 대해서 나옵니다. 보시를 베푸는 것, 그것도 그냥 베푸는 것이 아니라 무주상 보시로, 상을 두지 않는 그러한 보시로서 해라 한 거예요. 그만큼 보시는 베품은 욕심을 끊어버리는데 큰 힘을 씁니다. 자꾸 보시를 하는 버릇을 생기면은 욕심이 점점 줄어들고, 그러다 보면은 모든 번뇌 망상이, 내가 저걸 해야 되는데, 저기 저 자리를 내가 앉아야 되는데, 그리고 뭘 가져야 되는데, 뭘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내 마음속에 가득하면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번뇌 망상이 생기고, 또 그걸 또 실천하려고 하다 보니까 억지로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병폐가 생기고, 그러다 보면 결국은 그 고통을 자기가 본인이 나와 나 가족이 다 떠안아야 된다. 그게 욕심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은 항상 그러한 욕심을 갖지 않게 하기 위해서 깨달음도 좋지만은 깨달음 이전에 그 욕심, 욕구가 나를 괴롭히는 것이다. 그래서 그거를 경계를 했습니다. 오히려 보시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욕구, 욕심을 통해서 내가 성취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베품으로 인해서 성취되는 거예요. 베품으로 인해서 자꾸 베푸는 거예요. 베품은 공짜가 아니에요. 절대. 다시 나한테 들어오게 돼 있어요. 내가 항상 하는 얘기 있어요. 내가 죽을 때 자식들한테 물려주는 것도 좋지만은 그 죽기 전에 그 돈을 내가 자식들한테 물려주는 것보다 그 돈을 내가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베풀어주는 거예요. 못 사는 사람들한테 다 베풀어주면은 나중에 다음 생에 그 돈을 다 가져가요. 그만큼 베품이라고 하는 것은 돌아서 돌아서 다 자기 거가 되는 것이다. 그렇지만 그보다 더 베품의 중요성은 바로 욕심을 없애는 거예요. 삼독심이에요. 삼독심. 우리가 삼독심에서 제일 먼저가 욕심이에요. 욕심이 해소가 안 되고 욕심이 그게 잘 안 되고 욕심으로 인해서 뭐 이것저것 잘 안 될 때 진심이 나오는 거예요. 욕심과 진심에만 잘 다스려도 그게 지혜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탐심, 진심, 치심, 탐하는 것, 그 다음에 화내는 것, 어리석은 것, 이것이 다 시초가 욕심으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욕심만 쫙 가라앉히고 욕심만 없으면은 화낼 일도 점점 사라져요. 그게 지혜로운 삶이에요. 그래서 욕심, 그래서 보시바람이에요. 그것도 보시바라밀도 상을 두지 않고 하는 보시바라밀. 이거를 주장한 것이 바로 금강경이에요. 금강경은 그 금강경의 내용이 바로 상을 두지 않음으로써 깨달음의 길로 가는 거야. 모든 부처님이 이 금강경에서 나왔다라고 하듯이 이 금강경에 상을 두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래서 여기서 중생과 부처의 차이는 부처님은 상을 두지 않고 상이 없는 것이고 중생은 상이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가장 큰 병폐가 상이에요. 상. 우리는 보통 아상이라고 하죠. 우리 보통 이 자존심이라는 게 있어요. 자존심. 이러한 자존심은 바로 아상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상. 아상과 자존심 똑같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의 어떤 뭐 성물까지는 안 바라보더라도 내가 인생을 행복하게, 인생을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잘 살려면은 베푸는 연습을 자꾸 해야 됩니다. 베푸는 것. 여러분도 인생이 가만히 보면은 굉장히 오래 남은 것 같지만은 굉장히 오래 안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자꾸 베푸는 연습, 자꾸 상대방에 내가 뭐 베품이라고 하는 것은 이 물질적 베품도 있지만은 정신적 베품, 그리고 또 육체적 뭘 도와준다든가, 마음으로 생각해 준다든가, 이거 다 베품이에요. 그래서 베품, 항상 베푸는 마음으로 일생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금강경에서 두 번째 많이 나오는 것이 이제 인욕바람이에요. 인욕바람. 부처님께서 과거 인욕 선인으로 있을 때 얘기 나오죠. 그래서 <clears throat> 화를 참는 것이다. 부처님께서 열반 하실 때 열반 유훈 중에 이런 얘기 있습니다. 내가 과거, 현재, 미래를 통틀어서 사람에게 가장 해로운 것이 무엇인가 봤더니 바로 화다. 화. 화만큼 해로운 것이 없다. 인생을 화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화를 서스럼 없이 내는 거예요. 근데 진짜 불자라면은 화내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좀 참아야 돼요. 화내는 거 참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불자는, 부처님 보면, 부처님, 이 불자님들은 이 화내는 것이 곧 다른 사람한테도 피해를 주지만은 가장 피해를 많이 보는 것이 나와 내 가족들한테 가장 피해를 많이 봅니다. 그만큼 화는, 인생 살아가는 데서도 피해를 보지만은 수행에서도 그래요. 내가 100일 기도, 1000일 기도, 아니면 1000년 동안 기도 수행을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단 한 번 화로서 그 1000년 동안 수행했던 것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만큼 화가 해로운 겁니다. 화내는 것 절대 하지 마세요. 참아야 됩니다. 근데 화냈다 조금 사그러지면 좀 참아지죠. 조금 세월이 지나고 그러면 그게 화냈던 거. 그리고 조금 더 오래되면 아, 내가 그때 왜 화났을까 후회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허망한 거야. 화낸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물질과 뭐 이런 것도 막 허망한 것이 아니고 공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화내는 것도 다 그 이유도 공한 거예요. 다 사라지는 겁니다. 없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찾아보면은 화낼 일이 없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화는 아상 때문에 자기 자존심을 건드리면 화가 나잖아요. 근데 그 자존심 자체가 아상이에요. 아상. 그 아상을 통해서 중생이 되는 거예요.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있죠? 아상이 생기게 되면은, 나라고는 생기게 되면 곧 그 자리에서 바로 너가 생기는 거예요. 너, 나가, 나, 너가 생기는 거예요. 나와 너라고 하는 선이 생기는 거예요. 나라고 하는 울타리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은 나를 통해서 너가 있고 여러분들이 있고 또 우주 만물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주 만물과 나와 딱 울타리가 있어요. 따로 떨어진. 원래는 다 같은 존재인데 떨어진 존재로 돼버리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아상이에요. 그래서 아상이 있으면 인상이, 나가 있으면 너가 있고, 그 다음에 중생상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다 부처고 모두 다 모두가 다 하나고, 그런데 딱 나라고는 테두리를 생기면서 아, 중생이라고는 보잘것없는 인생이 돼버리는 거예요. 테두리가, 나라고는 테두리를 다 생기면서. 그다음에 또 수자상이 생기는 거예요. 생명에 대한 한계가 생기는 거예요. 요 테두리 안에는 이 테두리를 딱 벗어나면은 너 나가 없을 때, 아상이 사라졌을 때는 중생이라고 하는 것, 보잘것없는 중생이라고 하는 것, 수명에 대한 한계라고 하는 것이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상만 사라지면은 중생상, 인상, 너라고 하는 상, 그 다음에 중생이라고 하는 상, 수자상이라고 하는 것들이 다 한꺼번에 사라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깨달음이고 부처입니다. 그래서 모든 부처가 다 금강경에서 나왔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탐심을 내지 않고 또 화를 내지 않고 진심을 내지 않고 보시를 베품으로써 탐심을 억제하고 또 인욕을 함으로써 화를 억제하고, 이게 수행이에요. 이게 기도. 그렇기 때문에 이 금강경에서 바로 그거를 설명하는 거예요. 부처가 되는 길, 또 부처가 설사 안 된다 하더라도 인생을 그렇게 삶으로써 그야말로 아름답게 사는 것이다. 인생을 아름답게 사는 것이다. 내가 항상 베푸는 마음, 그리고 또 화를 참는. 그래서 화내는 것이 가장 해롭고 화를 참는 것이 가장 이롭다 했어요. 그만큼 화를 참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반야바라밀도 나오죠. 반야바라밀. 우리가 인욕을 하고 보시를 하고 인욕하는 것, 베풀고 화를 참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 삶이에요. 이것이 반야바라밀. 다른 거 없어요. 우리가 육바라밀 있죠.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마지막 지혜죠. 우리가 보시하고 지계를 잘 지키고, 그 다음에 인욕하고, 그 다음에 정진하고, 그래가지고 그 선정에 들면은 요 다섯 가지가 지혜로운 삶이에요. 그게 바로 지혜입니다. 그럼 당연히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강경의 말씀은 바로 우리가 내 마음속에 있는 삼독심이라고 하는 것, 탐심을 없애고 진심을 없애고, 탐심과 진심을 없앰으로써 어리석음을 없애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금강경의 요지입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있는, 우리 마음속에는 다 그런 것들이 다 항상 가지고 있어요. 언제 튀어나올 줄 모릅니다. 평상시에는 그냥 편하. 그래서 평상시 시 불이야. 평상시 마음은 여러분들은 다 부처님 마음과 똑같아. 근데 화낼 때 내 자존심을 건드리면 갑자기 화가 팍 나고, 욕심이 날 때, 그럴 때는 욕심이 슬 스며드는 거예요. 그때는 다른 생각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수행하고 기도하고 경전 읽으면은 자꾸 경전 읽고 법문 자꾸 들음으로 인해서 내 마음속에 부처님의 그 마음을 자꾸 마음속에 집어넣어가지고, 아, 욕심이 날 때 참고 화날 때 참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힘이 바로 수행과 기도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자꾸 부처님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마음속에 자꾸 다짐으로써 그게 되는 거예요. 평상시 화날 때는 잘 안 보입니다. 부처님 말씀이고 뭐고 없어요. 그냥 화를 팍 내게 되고 욕심을 팍 내게 되고. 근데 수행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내 마음속에 자꾸 담아둬야, 그래야 아, 그런 거 좀 저렇게 지나가더라도 화낼 것도 아니구만 이러면서 그냥 지나가게 되고, 어? 저거는 욕심을 내야 오히려 나한테 화가 되는구나 라고 해서 욕심을 내지 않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곧 아름다운 삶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믿고 따르고 하는 것은 바로 부처님 말씀에 대한 이러한 좋은 말씀. 누가 그러더라고. 기독교와 불교의 차이점을 얘기하더라고. 기독교는 예수님이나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람을 믿지만은 불교는 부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 말씀을 믿는 것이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실천해 살아가는 것이다. 어떤 한 존재를 믿는 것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처님 말씀을 잘 믿고 따르는 그런 불자가 되는 것이 바로 우리 불자의 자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집니다. 봄이 됐습니다. 봄 꽃 구경도 하기도 좋은 그런 시절이에요. 다른데 꽃 구경 가지 마시고 봉은사 꽃이 많이 있어요. 우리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일요법회나 법회를 통해서 봉은사에서 꽃 구경하는 그런 봄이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주지스님 법문에 제일 인상이 깊은 거는 다른 기독교 종교를 떠나서 우리 불자들은 부처님 경전에 부처님 상을 믿는 것보다 경전을 믿고 경전의 뜻을 따르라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육바라밀을 잘 실천하셔가지고 우리 부처님 경전에 있듯이 부처의 길을, 올바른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